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모노포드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. 제가 왜 이 모노포드를 구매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언박싱을 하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시루이의 424SR 이라는 모노포드예요. 이게 유튜브에는 리뷰가 거의 없는데 일단 박스를 까면서 얘기를 할게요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그 아이풋테이지 코브라 트위스트 2 있잖아요. 그거랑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. 그런데 결국에는 이 시루이 걸로 구매한 결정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일단 그 전에 제가 모노포드를 지금 처음 구매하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원래 쓰고 있던 게 있거든요. 이거는 지윤테크 건데 이거를 제가 쓴 지가 한 3, 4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아주 잘 사용을 했는데 하나 아쉬웠던 게 길이가 좀 낮아가지고 불편했던 상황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높은 걸 구매하자 하는 김에 아이풋테이지 코브라2랑 요거랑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자, 일단 요 박스를 뜯으면 모노포드 가방이랑 같이 주거든요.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 이 모노포드 가방 스트랩 있고, 그리고 위에 이거 헤드 여분 하나 있고, 그 받침, 고무 받침하고 스파이크 받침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설명서랑 육각 렌치 3개, 그리고 모노포드 본체. 일단 가방 치울게요. 자, 여기서 바로 제가 그 결정적인 이유 첫 번째 하나 말씀드릴게요. 이 모노포드 다리의 길이에요. 길이. 지금 딱 봐도 엄청 긴 거 보이시죠? 시루이 거. 그런데 아이풋테이지 코브라는 이 다리 길이가 이 시루이 거보다 짧더라고요. 그거는 한 요 정도였나? 그랬던 것 같은데 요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길이가 엄청 깁니다. 오, 엄청 길어요 이거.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놨을 때 다른 모노포드보다는 안정적이에요. 그렇다고 막 삼각대 대용으로 쓸 수준은 아니고, 그냥 제 말은 다른 모노포드에 비해서 이 시루이 이게 다리가 엄청 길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른 모노포드 대비 굉장히 안정적이다. 이게 첫 번째 결정적인 이유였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여기 이 다리와 이 지지대를 이어주는 이 부분인데요. 지금 시루이 것도 이 잠금 장치를 풀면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. 그런데 아이프테이지랑 차이점이 뭐였냐면, 이 시루이는 이 잠금 장치를 다시 조였을 때 이 잠금 장치로 인해서 다시 수평을 잡아요. 완전한 수평을. 그런데 아이풋테이지 거는 이게 없어요. 그냥 감으로 이 수평을 잡아야 되거든요. 감으로. 이게 진짜 컸어요. 그런데 이 시루이 거는 이 잠금 장치를 잠그면은 이게 원형이니까 이 잠금 장치를 잠금과 동시에 수평이 잡혀요. 근데 아이풋테이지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서 그냥 볼 헤드만 그건 잠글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감으로 수평을 잡아야 된다. 이게 가장 결정적인 이유 두 번째였습니다. 사실 수평은 촬영할 때 이 위에서 헤드에서 잡아도 되긴 하거든요. 그런데 모노포드를 항상 손에 잡고 있어라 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촬영을 할 때 잠깐 좀 모노포드 혼자 세워둘 때가 있잖아요, 솔직히. 근데 그때 아이풋테이지 거 이렇게 감으로 이렇게 잡아두면 뭔가 살짝 옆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됐다, 불안하죠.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잠그면은 완벽한 수평이 되니까 덜 불안해요. 그래서 제가 아이풋테이지를 구매하지 않고 이 시루이 거를 구매한 결정적인 이유가 두 가지가 이거예요. 이 다리가 길다. 그리고 이쪽 부분 여기를 잠금 장치를 잠그면은 수평을 잡아준다. 이 두 가지 이유였어요. 그렇다고 제가 아이풋테이지 거 별로예요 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. 또 아이풋테이지만의 장점도 있죠. 일단 아이풋테이지의 장점은 이 잠금 장치를 시루이 거는 돌려서 이렇게 해야 되고, 또 여기도 돌려서 보세요. 이렇게 돌려서 분리를 해야 되는데 다들 아시잖아요. 아이풋테이지 거는 그냥 이렇게 똑딱 내리면은 바로 풀리고 또 다시 끼면은 바로 잠기고, 이런 조작성은 아이풋테이지 게 훨씬 좋아요. 단순히 이 탈부착이 굉장히 좋은 게 아니라 요거도 요 높낮이 조절하는 것도 아이풋테이지는 그냥 요거 하나만 풀름으로써 높낮이가 전체 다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게 굉장히 편한데 요거는 이렇게 돌리는 레버 형태라서 좀 높낮이 조절하는 데 있어서 그 아이풋테이지 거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리고 불편하다는 점? 그런 면에 있어서는 아이풋테이지 게 좋았는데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루이의 잠금장치 구조 덕분에 이 수평이 제대로 잡힌다. 감으로 잡히는 게 아니라 이 구조로 인해서 완벽한 수평이 잡히고 다리 길이도 엄청 길다. 그래서 다른 모노포드에 비해서 상당히 안정적이다. 그리고 또 카본이에요. 카본이라서 이 최대 높이 그리고 이 사이즈 두께 대비 굉장히 가볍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수년간 모노포드를 사용해 오면서 이 다리 길이가 저한테 좀 중요했던 게, 이 위에 헤드를 달고 뭐 패닝을 한다거나 틸트를 한다거나 했을 때 다리가 좀 짧으면은 이 지지 면적이 좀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흔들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리 길이가 길면은 이 받치는 면적이 넓죠. 그래서 짧은 것보다는 헤드를 움직였을 때 좀 더 안정적이다. 그런 면도 있어요. 다리 엄청 길죠? 이거 최대 높이가 190 몇이었나? 저보다 커요. 제 키보다.
화면에 다 잡히지도 않네. 야, 확실히 진짜 안정적입니다. 동시에 이 돌리는 구조라서 높낮이 조절은 솔직히 번거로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길고 이 잠금 장치로 인해서 뭐 내가 원할 때는 이렇게 각도를 줄 수는 있지만 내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잠금 장치로 인해서 완벽한 수평을 잡아줄 수 있다. 이게 가장 컸어요, 제가 이거 구매한 이유. 이건 지운 건데 이거 단종됐거든요, 오래돼가지고. 잠깐 다리 길이 비교해 드릴게요. 보이시죠? 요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. 거의 1.7배, 1.6배 정도 더 길어요. 제가 이거 오늘 영상을 되게 급하게 찍었는데 일단은 오늘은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였고요. 이 제품에 대한 리뷰는 제가 당장 이번 주 토요일부터 현장에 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언박싱을 해야 돼서 지금 이렇게 간단히 찍었고요. 자세한 리뷰는 제가 현장에 투입해서 좀 몇 번 사용을 해보고 실전에서 느끼는 장점과 단점, 그리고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, 좀 유용했던 점 뭐 이런 거 정리해서 리뷰 영상은 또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. 아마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. 아이풋테이지 거 다 좋은데 다 마음에 드는데 다리가 짧은 게 좀 아쉬웠고 이쪽 밑에 수평을 감으로 잡아야 된다는 게 아쉬웠다. 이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걸리셨던 분들에게는 확실히 이 시루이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이런 부분보다는 나는 뭐 높낮이 조절이 편해야 되고 탈부착이 편해야 되고 여러 방면으로 조작성 이런 게 굉장히 편해야 된다 하시면은 이것보다는 아이프테이지를 추천드릴 거예요. 어쨌든 저 이거 빨리 리뷰하고 싶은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리뷰에서 봬요. 안녕.